천칠십사 번이요. 점 P에서 두 점에 내린 수선의 발을 각각 알에스라고 한다. 어, 그러면 피알, 이피에스를 만족시킨 점 P의 자체 방정식을 구하시오 라고 했죠. 음, 일단 그림을 그려보자. 잘 안, 생각이 안 나니까. 이엑스 마이너스 와이 마이너스 일의 y절편은 마이너스 일이죠. 마이너스 일. x절편은 이분의 일이다. 절반. 그래서 이렇게 그림을 그리시면 돼요. 그 다음에 좀, 좀 이쪽으로 와야 돼요. 그 다음에 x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일의 그래프를 그리면요. x절편이 일이 돼요. 일이다. y절편이 이분의 일이다. 이분의 일. 그러니까 뭐 이렇게 그림을 그리시겠어요. 점 P에서 수선의 발 각각 알에스라고 했을 때 만족시킨 점 P의 자체 방정식. 얘는 뭐 R이 더 긴 거잖아. 그럼 대략 한 요렇게, 요, 여기가 직각 수선의 발, 그러니까 여기가 수선의 발 이렇게 됐을 때 요 길이가 요 길이의 두 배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근데 뭐 얘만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얘도 있겠고, 그죠? 거리가 더 멀어서 이렇게도 되겠고, 이렇게 두 배, 그지? 이렇게 좀 되게 다양하니까 그림으로는 그리기 힘들고 식으로 풀어야겠다. 음, 그래서 어, 점 P를 뭐 A, B라고 정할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A, B라고 정하고요. 어, 거리 수선 이엑스 마이너스 와이 마이너스 일은 영과의 거리를 먼저 구하자. 그럼 얘가 어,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D는 피알의 거리를 구한다 라고 할 수 있겠다. 그지? 그래서 얘는 구하면 얘의 계수의 제곱, 그러니까 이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루트, 그 다음에 에이비를 넣어서 이에이 마이너스 비 마이너스 일 절대값 이렇게 나오죠. 또 이번에는 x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일은 영과의 거리를 구한다. 그럼 얘는 피에스라고 할 수 있죠. 피에스는 일의 제곱 플러스 이의 제곱 루트분의 a 플러스 이비 마이너스 일 절대값 이렇게 나온다. 그럼 얘는 분모는 루트 오가 되겠어요. 내가 보면 이에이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일 절대값 이렇게 나오고, 얘는 분모 똑같네요. 루트 오 분의 a 플러스 이비 마이너스 일 절대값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되면요. 사실 요게 x, 요게 y인 거야. x, y인 거야. 응? 그러면 식을 세우면 어, 피알은 이피에스라고 했으니까요. 절대값 이에이 마이너스 비 마이너스 일은 이에이 플러스 b 플러스 아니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할 수 있겠다. 그죠?
음. 자, 이렇게 되면 식을 구할 때 두 가지를 풀 수 있어요. 절대값, 절대값이 이렇게 있으면요. 어, 얘가 양수일 때 얘가 양수면 둘 다 그대로 벗겨주면 되죠. 그죠? 근데 얘가 음수일 때 얘가 음수일 경우를 생각해보자. 그럼 둘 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여주니까 나중에 그냥 양변에다 마이너스를 똑같이 곱해주면 그냥 벗겨준 거와 똑같아. 그래서 얘가 플러스 플러스일 때나 마이너스 마이너스일 때는 그냥 절대값을 벗겨주시면 돼요. 근데 얘가 플러스고 얘가 마이너스일 경우를 생각해봐. 그럼 얘는 절대값을 그냥 벗겨주는데 얘는 마이너스를 붙여서 벗겨줘야 돼. 그죠? 그리고 얘가 마이너스이고 얘가 플러스일 때도 생각해보면 얘가 마이너스로 붙여주고 얘가 그냥 벗겨주는데 결국 거꾸로 마이너스를 붙이면 얘가 플러스 마이너스 되는 거 똑같잖아. 그래서 부호가 같을 때와 부호가 다를 때 두 가지로만 나눠서 생각을 한다. 일단 첫 번째, 부호가 같을 때는요. 이에이 마이너스 비 마이너스 일은 이에이, 이에이 플러스 사비 마이너스 이렇게 식을 정, 정리를 해서 a가 없어지네. 그죠? b는 그 뭐, 어, <coughs> 어떻게 되니? 식이 어, 마이너스 일이고 마이너스 일이니까 네, 이렇게 돼요. 일은 오비 이렇게 나온다. 그래서 b는 오분의 일 이렇게 나온다. 이렇게 요 하나 나와요. 두 번째, 둘이 부호가 다르다 라고 생각하면요. 음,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b 플러스 일은 이에이 플러스 사비 마이너스 이. 그러니까 부호가 다를 때는 둘 중에 하나만 마이너스를 붙여서 내면 돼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 어, 사, 이쪽으로 넘기면 사에이 마이너스가 아니라 플러스 삼비 마이너스 삼은 영 이렇게 나오네요. 네, 그러니까 식이 두 개 나온다. y는 오분의 일이라는 직선과 사엑스 플러스 삼와이 마이너스 삼은 영이라는 직선이 나온다. 네.